안녕하세요. 저는 인천나눔센터 세일즈마스터 권기순입니다. 저는 2019년도 지금의 스폰서로부터 애터미를 전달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 둘씩 제품을 써보고 먹어보고 하였습니다. 그 중에서 헤모힘이라는 것이 저희에게는 너무나 좋았습니다. 이것이 너무 좋아서 아는 지인들과 이웃들에게 알렸더니 정말 많은 소비자가 생겼고 파트너도 2명이나 생겼습니다. 저는 이번 인생 시나리오 챌린지를 통하여 저희 꿈을 발표하려고 합니다. 2023년도는 50평대 내지 60평 송도 아파트를 사서 형제들과 자녀들이 편히 쉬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겠습니다. 현재 자동차는 스타렉스와 아반떼가 있습니다. 2025년도에는 여지껏 가족을 위해 수고한 남편에게 벤츠를 선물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에게는 아들 한 명이 있습니다. 2025년도 35평 아파트를 사주고 우리 예쁜 시우 시연이도 꿈을 펼칠 수 있는, 후원할 수 있는 할머니가 되겠습니다. 앞으로는 아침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유지하고 기도와 말씀으로 마음을 수련하겠습니다. 또 현재 양가 부모가 계십니다. 2024년부터는 생활비를 원하는 만큼 매달 드릴 수 있는 자식이 되겠습니다. 건강식품도 애터미로 기꺼이 챙겨드리겠습니다. 봉사 부분에서는 교회 어려운 경제적 부분을 조금이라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자 합니다. 그리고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2025년부터는 통장에 현금 5억 정도는 만들어 놓고 가는 곳마다 어려운 사람들을 기꺼이 후원하면서 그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사람으로 살고 싶습니다. 현재까지는 열심히 일하면서 여행은 못 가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2023년부터는 삶의 여유를 가지고 즐겁게 여행 겸 사업을 하면서 행복을 전하겠습니다. 저도 부족하지만 오늘 인생 시나리오를 적으면서 다시 한번 인생의 도전을 걸었습니다. 많은 사장님들도 저와 같이 인생 시나리오를 적어서 함께 도전하고 꿈을 이루어 갑시다. 감사합니다. 애터미에서 생생하게 꿈꾸면 반드시 이루어진다.